안녕하세요. 해남자최광일입니다. 근래 한 일주일 동안 진짜 갑자기 부득이하게 이런 감기가 와가지고 몸이 굉장히 많이 아팠거든요. 얼굴도 다 상하고 간신히 간신히 몸을 만들었는데 몸이 상할 대로 상했어요 지금. 근데 그 얘기를 하려고 영상 찍는 게 아니라 한 일주일 동안을 영상을 안 찍다 보니까 이 영상을 찍으면 찍을수록 이런 토픽에 대한 주제에 대한 이런 내 머릿속 회로가 잘 돌아가는데 영상을 또 너무 셧다운해도 또 갑자기 영상 찍으려면은 소재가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의 이런 유튜브라든가 틱톡에 대해서 나름은 직업정신을 가지고 영상 하나를 만드는 건데 이거를 하나의 모멘텀, 이 영상을 모멘텀 삼아서 또 다시 틱톡이랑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몸이 힘드니까 이제 정신도 똑같이 힘들어져 가지고 마음이 너무 괴로웠어요. 마음이 너무 괴로워가지고 회의감이라든가 공허함, 광희식 표현으로는 현타, 한 10여 년 전에 느꼈던 현타를 근래에 다시 느끼면서 현타가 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의욕이 상실되고 열정도 무너지고 좌절감, 모멸감, 공허함, 회의감 이런 게 몰아치더라고. 몰아쳐서 안 되겠다 싶어서 내 마음을 다잡는 현상인데, 여러 가지로 그냥 현타가 많이 왔어요. 현타가 많이 왔고, 근데 개인적으로 내가 어떻게 마음을 다잡았냐면은 크게 욕심 안 부리고 가진 거에 만족하고 지금 이뤄낸 것들에 대해서 많이 행복감을 느끼고 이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하고 있고, 유튜브라든가 틱톡을 하면은 얼굴은 많이 알려져 가지고 이제 사회생활 하기에는 좀 지장이 있죠. 사회생활 하기에는 지장이 있는데, 그렇다고 내가 무작정 다시 예전처럼 원서를 돌리면서 전자지 돌리듯이 원서를 돌리면서 직장에 들어가기에는 현실적으로는 가능은 할지 몰라도 나름은 부담이 돼요. 나름은 부담이 되고, 지금이 이제 올해가 지나면은 만 나이로 36인데, 만 나이로 36에 늦깎이 신입생으로, 늦깎이 신입으로 들어간다는 게 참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고 현실적으로는 가능은 해도 쉬운 선택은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 쉬운 선택은 아니고, 만 나이로 36에 다시 새로 시작하기에는 물론 늦은 나이는 아닌데 그렇다고 빠른 나이도 아니고 여러 가지로 고민도 많고 아버지 밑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런 현타가 많이 왔어. 그런 현타가 많이 왔고, 근데 크게 욕심 안 부리면은 지금도 여전히 없는 와중에도 그래도 10만원, 15만원씩은 계속 자산을 증식하고 있으니까 10만원, 15만원씩은 없는 와중에도 주식을 사 모으고 있고 그러고 있는데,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회의감이 오고 현타가 오더라고. 현타가 와가지고 이 마음을 어떻게 다잡을까, 어떻게 이 마음을 다스릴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특별히 방법은 없더라고. 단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아, 내가 그러고 있구나. 지금 내가 내 스스로 내가 자괴감과 무물감을 느끼고 있구나. 상황이라든가 현실은 크게 나빠진 게 없는데, 현실이라든가 이런 내가 처한 상황은 과거에 비해서는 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미 충만해지고 완벽해졌는데, 내가 내 스스로 욕심이 욕심을 부르고 욕심이 욕심을 불러서 현타가 오고 자괴감이 오고 있구나. 따지고 보면 욕심으로 인한 자괴감이구나. 그걸 내 스스로, 아, 내가 지금 그러고 있구나. 그거를 지금 알아차리는 과정이에요. 알아차리는 과정이고, 알고 있는 것만으로 반은 해결이 된다는 주의잖아요. 알고 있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욕심에 욕심을 부리고 있구나. 또 어떤 거에서 현타가 왔냐면은, 공원에서 있다 보니까 이런 애엄마들이 유모차를 끌고 이제 돌아다녀. 근데 아마 내 또래 여학생들은 지금 자식들이 유모차가 아니라 어린이집도 졸업하고 초등학교 간 애들도 많을 거고, 그런데 특별히 뭐 결혼에 대해서 생각도 않고 뭐 연애에 대해서 생각도 안 하는데도 그런 걸 보면은 이상하게 현타가 오더라고. 나도 모르게, 나도 사람인지라 나보다 어린 아직 안녕, 안녕, 반가워, 반가워. 아, 인사해줘서 고마워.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오늘 하나 찍으려고.
저 오늘 틱톡 나와요? 아, 그럼 지금 찍고 있어요?
반가워, 안녕. <laughs>
안녕히 계세요.
나 나중에 맛있는 거 사줄게.
감사합니다.
어.
저 그 뭐냐 팬이에요.
고마워.
팔로우 해놨어요.
고마워.
안녕히 계세요.
해가지고 나도 현타가 와가지고 야, 근데 개인적으로 그래도 내가 내 스스로 마음을 다잡는 게, 이렇게 공원에 있다 보면은 애들이 인사를 많이 해줘요. 인사를 많이 해주고, 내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지금 받는 현타는 아무리 생각해도 욕심인 것 같더라고. 욕심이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 내가 근래에 느끼는 현타라든가 좌절감이라든가 모멸감은 욕심인 것 같아. 진짜 한 10년 전에 내가 해남에 살 때는 정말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때는 내가 뭔 생각에 버텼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10년 전에 내가 해남에 있을 때는 진짜 내가 하지도 않은 거를 했다고 그렇게 욕을 먹을 정도로 <laughs> 내가 하지도 않은 행동을 했다고 그렇게 욕을 먹었었어. 그렇게 이상하게 욕을 하더라고. 어딜 가더라도 욕을 존나 먹었어. <laughs> 욕을 존나 먹었는데, 근데 지금은 공원에 있어도 애들이 다 아는 체 해주고 인사해주고 그러는데, 공원에 있으면 수시로 수시로 틱톡 보고 알았다고 해남자 최강이라고 인사해주고 그러는데, 이걸 가지고 내가 현타나 좌절감을 느끼기에는 욕심이 너무 과하다. 어? 욕심이 너무 과하다라는 생각이 들어. 예, 그래도 애들 틱톡이나 유튜브로 수익을 내고 돈을 벌고 있진 않아도 그래도 이렇게 그래도 많은 애들인지 뭔지는 몰라도 그래도 애들이 항상 이렇게 인사해주고 손 흔들어주고 그러는데, 이걸 가지고 내가 힘들어 하기에는 내 스스로가 너무 욕심이 많다. 너무 욕심이 과하다. 어? 욕심이 너무 과하다. 그런 생각을 자꾸 해. 자꾸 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마음을 다잡아서 다시 영상을 시작하는데, 없는 와중에도 그래도 이제 진짜로 1억 가까이 모았으니까, 주식으로 1억 가까이 모았으면은 종잣돈으로는 훌륭하고, 뭐 내가 처음부터 뭐 잘 사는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살았던 사람도 아니고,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들만의 자기만의 어떤 인생 철학이 있고 인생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라 생각하고, 내가 잘 사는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살았던 사람도 아니고, 처음 시작이 조현병 걸려가지고 해롱해롱 하면서 내 정신에 내 정신으로도 못 살고 정신이 이제 장애 등급 받아야 될 사람으로 시작했는데, 내 정신에 내 정신으로도 못 살았는데, 지금은 내 정신에 내 정신으로 살고 있고, 없는 와중에도 1억 가까이 시드를 모았고, 근데 지금 내가 이렇게 회의감이라든가 현타를 느낀다는 거는 욕심이 과하다. 아무리 생각해도 욕심이 과하다. 이건 욕심이다. 물론 간간히 간간히 화딱지는 나죠. 개인적으로 우리 큰 누나가 우리 아버지한테 간을 이식해 줬는데, 간을 자기 장기를 반을 떼서 아버지한테 줬으면은 큰 일을 한 거지. 큰 일을 한 건데 이게 도가 지나칠 정도로 돈 돈 돈 돈 거리니까, 아버지 혼자서 번 돈도 아니고 나랑 내가 같이 일해서 번 돈인데 1억을 달라니 뭐 몇백만 원, 몇백만 원, 몇십만 원 뭐 기본적으로 따박따박 들어가면서도 1억을 달라니 계속 돈 돈 돈 돈 거리니까 그걸 보고 있으니 화딱지가 나죠. 동생이어도 물론 아버지 돈으로 아버지가 주는 거여도 아버지 돈이라는 게 내가 20대부터 갈아놓은 세월이, 내가 20대부터 갈아놓은 동생의 세월이 묻은 돈인데, 동생의 세월도 동생의 청춘이 묻은 돈인데, 동생의 청춘을 갈아넣어서 묻은 돈을 나는 아버지한테 몇십만 원도 구걸하듯이 그렇게 구걸해가지고 받는데 좀 도가 지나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두 개 지웠는데 그 욕도 했고 누나한테 쌍욕도 했고, 응? 1,000원 2,000원 계산하지 말라고 그런 말도 하고 그랬는데, 근데 그것도 아무리 생각해도 동생으로서 내가 누나한테 할 소리는 아니다 해서 영상을 지웠는데 도가 지나치잖아. 도가 아무리 본인이 간을 주면서 희생을 했어도 1억을 달라니 뭐 돈 조금만 더 달라니 더 달라니 전화만 하면 울면서 돈 달라고 그러는 게 좀 도가 지나치잖아. 도가 지나쳐서 아버지가 주는 그 돈이 내가 20대부터 갈아놓은 동생의 청춘과 피와 땀이 서린 돈인데, 그 돈을 그렇게 나는 받아본 적도 없는 돈을 그렇게 달라 해서 받고 그러는 게 화딱지가 나잖아. 화딱지가 나지. 당연히 화딱지가 안 날 수가 없지. 내 20대를 갈아놓은 돈인데, 내 10년이 농장에 묻어있는데, 내 광일이란 내 청춘이, 내 20대 청춘이 거기에 내 농장에 그 농장에 묻어있는데, 거기서 나온 돈을 그렇게 홀라당 홀라당 가져가는 게 화딱지가 나지 왜 안 나. 화딱지가 나지. 근데 내가 동생으로서 누나한테 할 소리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영상을 지웠는데, 화딱지가 나서 그냥 막 욕, 그냥 호소, 계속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근데 그것도 동생으로서 할 짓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여러 가지 현타가 왔어요. 근데 현타가 왔는데 내가 곰곰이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지금 맞는 현타는 내 욕심인 것 같아. 내 욕심으로 인해서 현타가 왔어. 이건 분명한 사실이야. 남들이 보기에는 지금도 열악한 환경일지 몰라도 과거에 내 초심, 과거에 내가 느꼈던 초심, 과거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초심에 비하면은 지금 현타는 욕심이야, 욕심. 과거에 가졌던 그 초심에 비하면은 지금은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아, 광일이가. 그래도 애들이 아는 체 해주고 인사해주고, 마흔을 바라보는 나이에 그래도 학생들이 인사해주면은 그것도 재밌는 인생이잖아. 나름 괜찮은 인생이지. 괜찮은 인생이다 생각하고, 욕심이 너무 과하다 싶기도 하고, 없는 와중에도 차곡차곡 자산은 불려나가고 있고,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들처럼 뭐 제때 장가 가가지고 직장 생활도 잘하고 또 열심히 열심히 애 기르면서 행복하게 살고, 그거에 비하면은 현타가 오는 게 맞는데, 아니, 내가 그런 사람들과, 내가 잘 사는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살았던 사람이 아니니까. 내가 잘 사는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살았으면은 못 살지, 현타가 와서. 근데 그게 아니니까, 내 시작점이 그게 아니니까, 내 출발선상이 애초에 그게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와서 정신이 좀 또렷해지고 내 정신에 내 정신으로 살고 몸도 많이 회복되고 이제 좀 시드도 1억 가까이 모았고 그랬다고 해서 초심을 저버리면서 그렇게 현타가 오기에는 내가 걸어온 세월이 너무 아깝다, 그런 생각이 자꾸 해. 자꾸 하고, 이만해도 감사하고 이도 감사하고, 여기까지 온 것도 정말 어렵게 왔는데, 어렵게 온 인생인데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말자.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말자. 그러면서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말고 일단 올 한 해 잘 마무리 잘 짓고, 이제 또 내년에는 또 아주 재밌진 않아도 또 올해보다는 더 나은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희망도 가져보고 분명히 올해보다는 조금 더 나을 거다, 그런 희망을 가지면서 내 마음을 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영상 찍고 이만 마무리 지을게요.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